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오늘은 욥기 삼십육 장부터 사십이 장까지입니다. 엘리후는 강한 어조로 계속해서 욥을 비판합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강조하며 욥이 회개해야 한다고 촉구합니다. 그렇게 엘리후의 말이 끝나자 폭풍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친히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세상을 누가 다스리는지 물으십니다. 자연의 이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이치를 지적하신 후 이번에는 욥에게 베헤못이나 리워야단과 같은 거대한 짐승을 다스릴 수 있는지 물으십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천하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답변에 욥은 그분께 온전히 엎드립니다. 길고 지루한 논쟁이 끝나고 하나님께서는 엘리바스에게 욥을 위한 번제를 드릴 것을 명하시고 욥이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이전보다 더 큰 복을 주셔서 욥을 회복하십니다.